자, 세 번째 이론. 자, 거꾸로 어떤 삼각형을 하나 툭 던져줄 테니까 걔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조건을 맞춰봐. 이렇게 준 거야. 그럼 뭐 되면 되겠어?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를 만족하든지 성질 1번을 만족하든지 성질 2번을 만족하면 거꾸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. 이해되겠죠? 자, 그래서 어떤 삼각형을 하나 던져줬는데 거기에서 밑각이, 두 밑각이 같으면은 이 두 밑각이 같다라는 게 이등변 삼각형의 첫 번째 성질이었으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. 정말 별 대단한 거 없죠. 근데 왜 이거에 쌤이 막 힘을 들여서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 이 패턴으로 이 도형이 끝날 때까지 계속 가기 때문에 정의, 성질, 정의와 성질을 생각하면서 쉬운 문제를 풀자. 그러면은 심화 문제에서도 보이게 될 거다. 이해되겠지? 이거는 그냥 완전 발로 풀고 나서 심화 문제는 아, 난 도형은 잘 못하겠어. 이렇게 돼버린다고. 경험해본 사람 있을 거야. 어? 이런 건 그냥 완전 쉽게 그냥 막 풀어놓고 뒤에 가가지고 심화 문제 나오면은 아, 난 역시 도형이 좀 안 맞아. 이렇게 된다고. 그렇게 하면 안 돼. 여기 할 때부터 개념적으로 접근을 해주면 돼. 되겠지? 자, 계속 갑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의 활용. 막 썼다고 할까?